안녕하세요. 윤형제TV입니다. 오늘은 제가요, 이게 토깽이네 만화책 모르는 사람도 있지만 토깽이네라는 책이 있는데 실제로 똑같은지 다른지 한번 보겠습니다. 일단은 토깽이네에서 이 녀석이 안경 안 쓰죠. 아, 쓰는데 이거 안경 안 썼죠. 다른 점. 또 하나가 또 뭐가 있지? 아, 옷이 다릅니다. 옷. 요거는 여기 봐봐요. 지금 집이 달라졌어요. 집 봐봐요. 원래 토깽이네 집은 이렇게 이런 게 아니라 왜 했나?
이거
이런 게 아니라 원래 하얀색인데 어디였죠? 아니, 봐봐요. 여기가 원래 이렇게 안 됐는데 이렇게 됐어요. 아, 맞다. 이게 있었죠. 토끼네에서는 여기 이렇게 화분이 없었던 거 많이 이렇게 안 생겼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풀을 그렇게 많이 심지 않았습니다. 아, 그러고 보니까 이제 좀 TV를 봐야 돼. 또 다른 게 있는 것 같은데. 아, 또 뭐가 있죠? 더 이상 없는 것 같은데, 진짜. 아, 여기 책에 보면 고양이 표들 다 달라요. 고양이 다 다르죠. 여기는 이렇게 되고, 하나는 눈물 흘리고. 아, 이 정도 나오네요. 안녕.